로어 잠베지에 유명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낚시입니다. 이곳에선 대형 어종인 타이거 피쉬가 서식한다는데요. 과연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? 강으로 나간 지 얼마 되지 않아 자리를 잡습니다. This small fish, we call it b e l l belly, belly. Uh -huh. belly. It's good taste for the tiger. Ah, oh. yes. Then bend it like this. Hmm. Then come through here, through the tail. Uh -huh. 이제 낚시줄을 던지는데요. Well done. That's the way we cut. <laughs> Because i t it, it hunts. It's hunting all the time. That's why we call it a tiger. They do hunt all the time. They go for small fish all the time. That's why we call it a tiger fish. 그런데 그때 입질이 오는 것 같습니다. I, I want to I want to pull. No, no, just wait, just wait. Yeah, just wait. Okay, yeah, just wait. y e e a h 또다시 줄이 팽팽해졌습니다. 땡겼는데 땡겼는데 아닌 것같아 그냥 미끼만 먹은 것 같아요.

잡았어 잡았어. 잡았어 잡았어. 어, you... 낚싯줄로 끌어올리기 힘들 out. 정도입니다. Out. Out. So, well. um, you... 그래서 뜰채를 대령해서 고기를 잡는데요. Okay. I will, I will, I will. Okay. 한참 헤맨 끝에 okay. 잡았습니다. 와, 타이거 피쉬. 오 마이 갓. 리오 마이 갓. 정말 산납게 생겼죠? 악어도 공격한다는 괴물 물고기입니다. You can hurry m y s e Yes. 와우. 지금 5.5kg래요. 이렇게, 이렇게 큰거 처음 봤어요. 이빨 보세요. 이빨이 엄청나게 날카로워서요. 이 차마 손으로는 못 잡고 지금 기구리용서 들어왔어요. 손락 넣으면 물릴 것 같아요. 탈거 피시 아니면 진짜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와우. 이곳에선 물고기 보호를 위해 타이거 피시를 잡은 후 방생해 줘야 하는데요. 바로 물속에 놔주진 않습니다. 물에 넣어 주기 전에 물에 약간 적응는 훈련을 해서 애가 제대로 좀물에 움직이기 하면 그때 이렇게 놔준다고 합니다. 사람의 흔적을 최대한 남기지 않는 것 그게 이 야생을 지키는 방법이겠죠. 잠베지강에서 아름다운 일몰을 맞습니다. 여전히 강은 그 끈질긴 생명력으로 야생의 삶을 이어주고 있습니다. t 베지강에 있는 타이거 피 i 저도 한번 손맛을 보고 싶었는데요. 사실은 못 잡았어요. 결국은 지금까지도 아직까지 못 잡고 있고 그래도 저렇게 해가 지는 모습 보이고 코끼리가 지나가고요. 강으로 그다음에 하마도 지나가고요. 이런 것들 보면서 아 여기 진짜 아프리카구나. 아프리카랑 확실히 다르다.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. 그래도 재밌었어요. 오늘 못 잡았어도 다음에 꼭 잡을 기회가 있겠죠. 아무렴. 그죠? 야생의 힘을 그대로 간직한. 백배지강의 붉은 빛이 제 가슴을 물들입니다.